소장님에게 먼저.
근데 보통은 집안 내력도 있거든요. 우리가 이제 이보불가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아, 어, 예, 예.
아, 맞아요. 그것도.
이보불가.
음.
그러니까 할아버지 때부터 보험과 보증은 서지도 말고 들지도 말아라. 그 집안은 원래 보험을 안 들어요.
아, 아니, 이제 식당에 써 있는 분도.
저희 집안 맞아요.
맞죠?
똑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예요.
음,
예.
아, 집안의
그러니까. 그런 게 있다니까.
음,
가훈이구나.
예.
집안에 내력이 있기 때문에 또 그런 거예요.
음,
저희 어머니 아버지도 없어요. 보험이.
그죠?
음,
네.
아, 내가 잘 진단했네. 어.
진 정확해요.
음.
음.
음,
아니면 집에서, 집에서 누가 부모님이나 누가 보험을 들었다가 뭐 상처를 받았다든지
상처받거나.
음, 음,
혜택을 하나도 못 받았다든지 보험료는 막 엄청 많이 냈는데 정작 보험금은 쥐꼬리만큼 받았다든지 이런
음.
음,
집안이 그 자녀들이 본 보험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안 좋아요.
그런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세뇌를 당했어요.
그럴 수밖에 없죠. 음.
부모님한테 적금이 최고다.
그렇죠.
음, 음,
적금만 들어라. 뭐 이런 식이었거든요.
그렇죠. 보험회사 다 도둑놈이다. 예?
네네네네네네.
사기꾼들이죠.
아,
네네네네.
음,
그럼요. 어.
그래서 보험에 대해서 어 한번 제안을 들어갈 때도 아 저는 no한 게 제 주변 어쨌든 그분한테는 제가 떠나게 된 계기가 됐잖아요.
음,
음,
내가 보험 영업이라는 거를 관심이 있고 해보고 싶었어요.
음,
일적으로도.
음.
하지만 내 주위의 사람들부터 이런 감정으로 주위 사람들이 떠날까 봐 저는 무서워서 보험의 영업을 안 했던 부분도 사실 있었어요.
음, 음,
예, 그러니까 되게 조심스럽죠.
아, 본인한테도 보험 영업하자고, 어, 어,
예. 네, 제안 들어왔을 때 딱 첫 번째가 어, 보험에서 내가 잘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확신보다는 내 주위에 있는 사람이 떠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내가 있으니까 그게 아니어도 그런 생각이 제가 있다 보니까
음, 내가 그런 부정적인 생각이 있는데, 아, 아,
제가 보험을 처음 시작했을 때 내 대학 동문들 중에서 얘는 꼭 가입할 거야.
깨고 싶어요. 음, 음,
음,
그런 후배가 하나 있었어요. 일 년 후배.
네,
네, 예, 어,
근데 얘가 가입을 안 해요.
음, 음.
종신보험을 절대 안 하는 거예요. 제가 얼마나 많이 제안을 했겠어요. 안 하더라고.
어, 어, 예, 예,
근데 쓰리더블유 할 때였으니까. 그래서 제가 또 찾아가서 야, 청약 철회해도 되니까 쓰리더블유 하고 있으니까 일단 한번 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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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설득을 해서 했어요.
음,
십오 일 만에 철회하더라고요. 형, 나는 종신보험은 아닌 것 같아.
야,
어,
그러니까 진짜 싫어하는 거예요.
진짜로, 오, 어,
근데 얘가 이제 명퇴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얘를 뽑았죠. 보험 설계사로.
어,
<laughs> 너도 그 고통을 한번 당해봐라. <laughs> 뽑았어요.
이 이상한 분위기로
<laughs>
어?
가는데?
이상해.
뽑았는데 얘가 종신보험을 팔았을까요? 못 팔았을까요?
못 팔지.
못 팔지, 못 팔아, 못 팔아.
못 팔아요.
아,
자기가 그게 니즈가 전혀 없기 때문에 그 니즈 없, 아니, 골탕 좀 먹어보라고.
그 왜, 아, 그 왜 뽑아요, 그런 애를.
내가 얼마나 스트레스 받았겠어요, 걔 때문에.
이상, 이상한 사람이네. 그런 걸, 그런 걸 또.
못 팔더라고요. 못 팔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이 년 육 개월 만에 이제 보험을 그만뒀는데
예.
어,
다행스러운 거는 종신보험 가입을 했어요. 자기 거를.
음.
보험을 하니까.
몇 살이에요?
<laughs> 지금도 유지 잘하고 있어요.
본인이?
<laughs> 명퇴하고 보험회사 들어와서 설계사 하면서 자기 걸 자뻑해서 계약을 하고 그러고서 나서 저한테 얘기하는 게 형 종신보험 필요한 것 같아.
명퇴하고, 명퇴하고 정신을 가입했어.
<laughs>
아, 저 중간에 궁금한 게 있는데 보험 영업을 하는 분들.